복린이와 함께 풀어보는 복잘알 모의고사 시간입니다. 복권 꼭 이것만은 알고 구매하자.
함께 풀어보실까요? 고고싱!
지금 나열하는 단어가 무엇과 연관이 있는지 퀴즈로 맞춰볼까요? 이 단어들은 복권과 연관이 있습니다. 복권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알아보는 복잘알 모의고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연관 단어는 비대면입니다. 복권은 비대면으로 구매할 수 있다? 오, 엑스 중 정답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X! 복권은 전화 또는 카카오톡 같은 메신저 등으로 비대면 구매를 금지하고 있습니다. 복권은 동행복권과 계약을 체결한 판매점, 동행복권 공식 사이트, 앱에서만 구매해야 합니다. 그 외 구매는 모두 불법이니 꼭 기억해주세요. 다음 연관 단어는 한도입니다. 복권 구매 한도는 얼마일까요? 빈 네모칸에 들어갈 복권 구매 한도를 맞춰보세요. 복권 구매 한도는 일 인 일 회 십만 원 이하입니다. 꼭 기억해주세요. 복권 판매액은 어디에 쓰여질까요? 바로 복권 기금입니다. 우리가 구매하는 복권은 공익사업 자금으로 조성돼 복권 판매액에서 당첨금과 운영비를 제한 수익금으로 약 사십일 퍼센트가 복권 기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다음 영상 속의 연관 단어는 청소년입니다. 만 십구 세 미만 청소년은 복권 구매는 물론 당첨금 수령이 가능하다? 정답은 X! 청소년 여러분, 복권은 만 십구 세 이상부터 구매 및 당첨금 수령이 가능하답니다. 만 십구 세 일월 일일부터 구매해주세요. 이번 연관 단어는 불법입니다. 동행복권 추첨 결과를 별도 사이트에서 중개 및 베팅할 수 있다? 정답은 X! 기획재정부 복권위원회 공식 수탁 사업자인 동행복권과 계약 체결된 복권 판매 장소가 아닌 사설 도박장이나 온라인 사이트에서 복권 판매는 물론 중개 및 베팅하는 행위는 모두 불법입니다. 다음 연관 단어는 국내입니다. 국내에서 발행되는 복권이 아닌 것은 일 번 로또 육사오, 이 번 연금복권 칠이공 플러스, 삼 번 스피또, 사 번 스피드키노, 오 번 메가밀리언. 정답은 오 번 메가밀리언입니다. 국내에서 발행되는 복권 종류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? 온라인 복권인 로또 육사오와 결합 복권인 연금복권 칠이공 플러스가 있어요. 전자복권의 경우 추첨식 전자복권 삼 종과 즉석식 전자복권 사 종, 총 칠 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즉석복권에는 스피또 오백, 천, 이천이 있습니다. 복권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면 동행복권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퀴즈로 알아본 복잘 알 성적표 몇 개를 맞추셨나요? 함께 확인해 볼까요? 영 개에서 한 개를 맞췄다면 복알못, 힝! 복권에 대해 좀 더 공부하세요. 두 개에서 세 개를 맞췄다면 복린이. 이제 건전하게 복권을 즐겨주세요. 네 개 이상 맞췄다면 복잘알! 복권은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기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.
복린이와 함께 풀어보는 복잘알 모의고사! 복린이 여러분, 저희와 함께 풀어본 복권 건전구매 가이드 퀴즈 어떠셨나요?
복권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소소하게 즐길 때 행복한 행운이 찾아온답니다. 꼭 명심하세요. 약속해줘.
일 인 일 회 십만 원 넘게는 구매할 수 없어요. 청소년은 구매도 당첨금 수령도 안 돼요. 복권은 현금으로만, 비대면 구매는 안 돼요. 온라인에서는 동행복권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구매하기. 복권은 소액으로 건전하게 여가로 즐기는 복권 구매 습관 실천하기.
소액으로 건전한 복권 문화 다 같이 만들어가요.
소액으로 건전한 복권 문화 다 같이 만들어가요!
안녕!
안녕!